우리 강아지 다이어트 해야 하나요? 함부로 하면 절대로 안 돼요. 주의할 점 다섯 가지 빨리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빨리 빼면 큰일 나요. 체중을 급격히 줄이면 간에 지방이 쌓여서 건강이 더 나빠질 수 있어요. 다이어트는 무조건 천천히 진행해야 해요. 두 번째, 사료 양, 절대 마음대로 줄이지 마세요. 그냥 밥만 확 줄이면 영양 불균형이 생겨요. 반드시 다이어트 전용 사료나 권장 칼로리를 계산해서 급여하세요. 세 번째, 간식은 꼭 관리하기. 밥은 줄이면서 간식은 그대로 주면 효과가 없어요. 간식은 하루 총 칼로리의 십 퍼센트 이내로만 주세요. 네 번째, 운동은 무리하지 않게. 갑자기 오래 걷거나 뛰게 하면 관절에 무리가 와요. 짧게, 대신 자주 움직이는 게 더 효과적이에요. 분리수거 동행하기 어때요? 다섯 번째, 정기적인 건강 체크. 체중은 집에서 자주 확인하고 다이어트 기간인 만큼 최소 한 달에 한 번은 병원에 가서 간 수치, 관절, 심장 상태를 확인하세요. 다이어트는 절대 급하게 시키시면 안 돼요. 우리 아이 건강 지키면서 천천히 그리고 안전하게 체중 조절에 성공하세요. 앞으로도 우리 강아지들 건강에 꼭 필요한 정보로 헬시펫이 함께 할게요. 도움 되셨길 바래요.